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백가이버입니다. 2025년 한 해가 이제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20일 정도만 있으면 2026년이 다가오는데요. 시청해주시는 분들 지금 연말 마무리 잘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네요. 저는 열심히 또 오늘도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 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연비 깡패, 정말 가성비 극가성비 차량으로 한번 가져봤습니다. 해당 차량 LF쏘나타 하이브리드 모델의 차량이고요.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F쏘나타 하이브리드 2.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5년식, 키로수 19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펜다 교환 하나만 있고 외판 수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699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할인한 금액이고요. 우선 외관 한번 둘러보고 추가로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LF쏘나타 외관 한번 둘러보셨는데요. 가까이 오셔서 자세히 한번 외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석 라이트, 세월의 사용감 살짝 있고요. 앞범퍼, 그 다음에 라지에이터 그릴 보존 상태 좋고요. 운전석 라이트도 양호합니다. 운전석 전체 실루엣 보여드리게 되면 어디 하나 뭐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이 없습니다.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앞바퀴 휠 보시면 다소 살짝 사용감이 있고 타이어는 30-40% 정도 됩니다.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 사이드 미러랑 썬팅 농도 상태 진하게 되어 있고, 뒷바퀴 휠도 큰 까짐 없고 양호하고 뒷타이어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후면으로 오셔서 뒷모습 보시게 되면 뭐 테일 램프 어디 하나 깨진 부분 없고요. 쏘나타 JBL 사운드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 범퍼 쪽에는 다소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붓터치랑 생활 스크래치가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보시면 중형 세단이라서 공간은 적당하게 확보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하이브리드 배터리랑 공구 키트 잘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조수석 전체 실루엣도 마찬가지 보여드리게 되면 뭐 심하게 찌그러지거나 페인트 까진 부분은 없고요. 여기 하단부에만 살짝 스크래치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나머지는 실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2열 열선 버튼 들어가 있고요. 마감 소재는 약간 카본 느낌의 소재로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2열 시트 보시게 되면 키로수 대비 관리를 잘 해주셔서 2열에는 크게 사용감이 없습니다. 뭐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없고요. 뭐 armrest에 컵 홀더 있고 2열 통풍구 보실 수 있고 시거잭 들어가 있습니다. 나머지는 1열로 넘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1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부터 설명드리면 전동 사이드 미러, 운전석 오토 윈도우, 마감 소재는 약간 카본 느낌의 문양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시트 보시게 되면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의 시트 상태도 키로수가 정말 19만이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관리를 너무 잘 해주셨습니다. 나머지는 실내 탑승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실내 탑승했고요. 키는 아쉽게 하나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키로수 19만 2,118km 주행한 차량이고 현재 하이브리드 모드라고 볼 수 있는 게 여기 EV가 들어와 있으면 하이브리드 모드로 지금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핸들 뒤편부터 설명드리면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오토 와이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시게 되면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는데도 상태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이 없습니다. 관리 너무 잘 해주셨고 여기 볼륨 모드, 블루투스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 트립 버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아쉽게도 싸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아틀란 내비로 매립을 해 놓으셨고요. 후방 카메라는 화질 양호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멀티미디어 버튼, 풀 오토 에어컨, 1열에 열선 통풍이 들어가 있습니다. 옵션 정말 좋고요. 핸들 열선도 보실 수 있습니다. 기아 노브 쪽에는 드라이브 모드, 컵 홀더, 시거잭 2구에 USB 보실 수 있고요. 콘솔 박스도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ECM 룸미러에 여기 일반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는데 블랙박스는 아무래도 옛날 거기 때문에 사용도는 저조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내 소개 이렇게 하고 나가서 엔진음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소개하고 엔진음 앞에 나와 있고요. 엔진음 먼지 털어내고 청소해놔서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현재는 하이브리드 모드라서 매우 조용하고 정숙합니다. 이제 전력이 좀 떨어지면 가솔린으로 전환이 되기도 하고요. 해당 차량은 중고차 성능 보증 30일 또는 2000km 엔진 미션 보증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거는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린 현대 LF 쏘나타 차량은 어떻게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쏘나타 차량 스펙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LF 쏘나타 하이브리드 2.0 모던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15년식, 키로수 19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유무는 무사고 차량인데 펜다 교환만 있는 외판 수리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영상으로 만나보실 금액은 전국 최저가 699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저도 집에 쏘나타 하이브리드 타고 있는데 정말 연비 면에서는 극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유가 시대에 정말 가성비 끝내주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해당 차량 관심 있으신 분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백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